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앉아주시겠습니다. 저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아마 혹시 교회에 오시면서 오늘 나는 무슨 옷을 입고 갈까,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고 그 선택을 어떤 걸 선택할까 혹시 그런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가 혹시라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될 때 미국은 워낙 넓다 보니까 내가 어느 주를 먼저 갈까, 또 어느 도시에 갈까, 이런 생각 앞에서 우리가 또 고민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느 대학에 갈까, 이런 선택 앞에 고민하게 되고, 또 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될지 또 중대한 결정 앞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또 직장이나 비즈니스를 우리가 또 알아볼 경우에는 어떤 종류의 일을 할까 큰 고민을 하게 되고 또 선택 앞에 우리가 여러 가지 결정을 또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선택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나에게 별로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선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오늘 교회 올 때 내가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그것이 나에게 내 인생에 어떤 중대한 결정, 어떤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선택은 나 자신의 운명뿐만 아니라 내 가족 전체의 미래를 결정할 때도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16년 전에 거의 이제 7월 달에 제가 왔으니까 이제 만 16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을 이끌고 제가 올 때 저 자신의 운명만 어떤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저희 가족들의 모든 미래의 방향도 역시 저의 그러한 선택으로 인해서 결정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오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냥 한국에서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아마 살아갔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아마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셨을 텐데 아마 어떤 선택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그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아마 결과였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대부분 하는 선택들은 사실상 그것이 좋은 선택인지 혹은 또 이것이 나쁜 선택인지 확인하기가 이렇게 금방 알기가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제 16년 전에 미국으로 오기로 결정을 했는데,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좋은 선택이었는지 나쁜 선택이었는지 우리가 지금 제가 살아가면서 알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미국에 온 것은 좋은 선택이었고 내가 한국에 그냥 머물러 있었다면 그것은 나쁜 선택이었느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선택이었든지 제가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산다면 내가 어떤 선택을 했든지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때로 어떤 선택들은 내가 그러한 선택을 했을 때 나에게 굉장히 나쁜 선택이 될 수도 있고 옳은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중대한 선택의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학생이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 친구들이 마약을 선택하라고 만약에 권면을 했다면 그 사람의 선택, 그러한 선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겠습니까? 그 인생의 파멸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에게도 엄청난 불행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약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가 나쁘다는 것을 누구나 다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내가 처음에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아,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구나 뒤늦게 후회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경우에 뱀이 유혹을 해서 선악과 나무를 이제 먹도록 유혹을 했는데 하와의 경우에 그러한 선택은 처음에는 좋아 보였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가 그 선악과 나무를 먹게 되면 마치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분명히 처음에는 아, 내가 좋은 선택을 하고 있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것도 시간이 많이 지나지도 않고 나서 즉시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뱀의 유혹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아주 그럴듯한 유혹이었고 그럴듯한 좋은 선택인 것 같았지만 그런 선택을 하고 나서 그들에게는 엄청나게 치명적인 결과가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결과가 찾아오게 되었습니까? 하와에게는 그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경우에는 땀을 흘려서 아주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땀을 흘리고 겨우 그래야 겨우 먹고 살 수 있을 그러한 그 고된 노동의 고통을 또 그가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렇게 큰 고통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들이 그러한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겪게 된 가장 큰 치명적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사망이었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동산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었다면 그들은 영원히 영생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악과 열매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사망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선택은 내 영혼이 죽느냐 사느냐를 결정짓는 아주 중대한 결정 앞에 우리가 선택 앞에 놓여 있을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1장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종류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떤 선택은 바로 생명의 선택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선택은 사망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말씀을 보시면 그 선택이라는 말 대신에 하나님께서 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길, 사망의 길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면 수많은 갈림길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우리가 이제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운전을 하기 때문에 갈림길이 도달하기 전에 미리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먼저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림길 앞에서도 방황하지 않고 정확한 길을 찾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갈림길 앞에 이제 오기 직전에 생각도 해야 되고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빨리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선택을 하게 되는데 내비게이션이 없다 보니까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야만 내가 바른 길을 선택했는지 아니면 잘못된 길을 선택했는지 좀 지나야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두 가지 길, 갈림길, 하나는 생명의 길, 하나는 사망의 길 앞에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느 길이 옳은 길, 어느 길이 생명의 길인지 어느 길이 사망의 길인지 우리로 하여금 막 헷갈리게 만드시고 혼란을 겪게 그렇게 만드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길을 선택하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만 아, 내가 사망의 길을 선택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깜짝 놀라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처럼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 이 길이 생명의 길인지 이 길이 사망의 길인지 분명하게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아담과 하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유혹 앞에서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것이 옳은 선택인지 아니면 잘못된 선택인지를 그들이 전혀 몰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선악과를 먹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잘못된 것인지 이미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미리 알려주셨습니까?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게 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이미 창세기 2장에서 마치 내비게이션을 미리 보여주신 것처럼 그렇게 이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결정, 자신들의 선택에 대해서 결코 변명을 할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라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따라오게 될지 미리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쭉 읽어 가시다 보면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느 쪽 길이 생명의 길이고 사망의 길인지를 항상 밝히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나서 마지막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우리에게 또다시 경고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신명기 30장 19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예레미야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생명의 길과 또 사망의 길이라는 두 가지의 갈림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모세의 경우에 보니까 한 두 가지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복과 저주, 이렇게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의 갈림길이 아니라 네 개의 갈림길을 주셨다는 말씀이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개의 갈림길인데 바로 생명의 길은 곧 복의 길이란 뜻인 거고, 또 그 사망의 길이란 바로 저주의 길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너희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생명과 복의 길을 걸어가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그냥 막연하게 너희 앞에 두 개의 갈림길이 있다. 그러니 너희가 옳은 길을 잘 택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모세는 이 두 개의 길을 말씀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쪽 길이 생명의 길인지 이쪽 길이 저쪽이 사망의 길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 모세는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즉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들, 즉 우상을 섬기는 일을 선택하게 되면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 말씀을 잘 듣고 의지하면 너희가 생명과 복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을 모르는 가나안 원주민들과 너희가 서로 결혼을 통해 섞이게 되면 너희들은 분명히 망하게 될 것이다. 믿음의 순수성을 잘 지키지 못하면 너희가 반드시 죽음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미리 예고의 말씀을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모세를 통해서 이러한 분명한 말씀과 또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생명과 복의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사망과 저주의 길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아들과 딸을 자신들의 며느리와 그리고 사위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믿고 있는 우상 신전에 들어가서 그들을 기웃거리고 결국은 그들이 혈연적으로만 섞인 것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섞이게 되었고 결국은 그들의 우상인 바알을 섬기는 바로 그러한 상황까지 진행이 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경고를 해주셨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계속해서 죽음의 길, 저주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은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여호수아 역시 그가 죽기 직전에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또다시 중요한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그 유언의 내용이 바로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원주민들이 믿던 그들의 우상신을 계속 섬기고 그들과 결혼을 통해서 믿음의 순수성이 떨어지는 것을 계속해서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누구를 믿을 건지 신을 선택하라, 이렇게 다시 한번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너희가 생명의 길, 복의 길을 선택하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명의 길을 택했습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사망의 길, 저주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 이후로 모세를 지나고 여호수아를 지나서 수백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바로 이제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살던 그 시대까지 이제 세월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 이후에도 사망의 길을 선택하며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죽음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을 선택하라고 간절히 지금 호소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다 아시겠지만 바로 요시야 왕서부터 시드기야 왕 때까지 선지자로 활동을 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당시 우상을 섬기며 또 사망과 저주의 길을 선택한 죄를 요시야 왕은 철저하게 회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당시 세워졌던 모든 우상 신전들을 다 철저하게 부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선택한 왕이었습니다. 즉 요시야 왕은 생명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의 삶이 형통했고 그의 나라 전체가 형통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요시야의 그 아들들과 그들의 후손들은 그들의 왕이 되고 나서 오히려 다시 사망의 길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다시 나라가 위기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지금 왜 요시야 왕 때는 그들이 형통했고 그 아들들의 시대에는 왜 그들이 형통하지 못하고 거꾸로 나라가 위기에 처했고 망했는지 그 원인을, 근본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22장 15절로 16절 말씀을 통해서 왜 요시야 때는 형통했고 그 아들들의 시대에는 형통하지 못했고 나라가 망하게 되었는지 그 근본 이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아버지라고 되어 있는 사람은 바로 요시야 왕을 의미합니다. 바로 요시야 왕 때 나라가 평안했고 형통했는데 그 근본 이유는 요시야가 궁궐을 화려하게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형통했다고 했습니까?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일에 힘썼기 때문에 요시야 왕은 형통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요시야를 이어서 왕이 된 그의 후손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살았다고 했습니까? 그 밑에 말씀을 나중에 보시게 되면 그들이 백향목을 가지고 아주 고급 나무를 가지고 궁궐을 화려하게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궁궐을 화려하게 지었지만 그런 일에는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가난한 자, 궁핍한 자들을 돌보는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백향목으로 멋진 궁궐을 지으면 너희가 왕다운 왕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그 프랑스의 그 유명한 대성당인 그 노트르담 그 대성당이 불에 탄 것을 다 아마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잠깐 한번 사진 보실까요? 이게 바로 이제 노트르담 그 대성당이 불에 타면서 저 첨탑이 바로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사진으로 찍었던 그런 장면입니다.
워낙 유명한 그 관광지였고 프랑스 사람들이 아끼는 보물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대성당이었습니다. 근데 저 성당이 불에 타고 나서 많은 그 프랑스 회사들이 거액의 돈을 기부를 했습니다. 다시 재건축할 수 있도록 기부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것은 하룻밤 사이에 수천억이 아니라 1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이 순식간에 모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불에 탄 저 대성당을 짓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하룻밤에 그 대기업들이 1조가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기부했지만 그 프랑스 그 도시 사회에 정말 사회적인 약자들을 위해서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불평등을 해결하는 일에는 굉장히 무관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요즘에 노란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 데모를 하고 있는데 그 구호가 바로 제가 앞에 적어놓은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 사회의 불평등을 프랑스 정부가 또 대기업들이 무관심한 것에 대해서 뭐라고 저렇게 구호를 외쳤습니까? 우리가 모두 대성당이다. We are all cathedrals. 이렇게 구호를 외치면서 그들이 구호를 외쳤다고 합니다. 즉 노트르담 대성당과 같은 건물을 위해서는 거액의 기금을 그들이 기부하는 것처럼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도 기부를 해달라 이런 의미로 저런 구호를 외쳤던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요시야의 왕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 약한 자를 돌보는 일에 관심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백향목으로 멋지고 화려한 궁궐을 짓는 그러한 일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시야 왕은 정의를 실천했기 때문에 복을 받고 형통했고 그의 아들들, 자손들은 정의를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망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단지 법정에서 재판을 공정하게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정의와 공의의 핵심은 가난하고 힘이 없고 연약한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하고 그리고 돌보는 것, 그것을 성경에서는 정의의 핵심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든가 그 나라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들을 대하겠다고 말씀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하나님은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과 바로 궁궐이 세워진 예루살렘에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내가 그 성을 용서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바로 화려한 그 예루살렘 성전에는 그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복의 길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사망의 길이고 저주의 길인지를 구체적으로 미리미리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바로 나보다 더 약한 자를 내가 배려하고 또 도움을 베풀고 바로 이 정의를 행하는 삶이 바로 생명의 길이구나, 복의 길이구나. 그러나 나보다 약한 자를 내가 베풀고 돕기보다는 그 돕는 일에 내가 인색하거나 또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생명의 길이 아니구나, 사망의 길이구나, 저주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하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게 되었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가장 잘한 선택, 최고의 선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예수님을 주로 믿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선택한 가장 잘한 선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기로 선택한 사람은 말하자면 생명의 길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게 된 사람은 바로 복의 길을 선택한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 가장 변화된 모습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레미야가 자주 언급한 것처럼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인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는 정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약한 사람을 내가 배려하고 또 도움이 필요한 자를 내가 찾아가서 도움을 베푸는 것, 그리고 정직하고 공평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복을 받은 사람, 생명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 걸어가는 바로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에서 마지막 날 대심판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어떤 사람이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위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바로 예수님을 믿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극히 작은 사람 한 사람에게 바로 그들을 섬겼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영원한 벌을 받게 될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 우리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여호수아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마지막 유언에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말씀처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이 땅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내가 배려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여기서 지극히 작은 자는 단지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라든가 또는 노숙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꼭 고아와 과부만을 꼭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이렇게 볼 수는 그렇게 꼭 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다면 지극히 작은 자이겠습니까? 누군가 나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그리고 따뜻한 격려가 필요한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바로 그 사람이 지극히 작은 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바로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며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는 이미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지극히 작은 자, 정말 힘이 없고 도움이 필요한 자가 있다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리고 예레미야처럼 정의를 실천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시야 왕처럼 저희 모두 형통한 삶을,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몰래 숨겨두시고 감추신 것이 아니라 저희에게 미리 분명하게 어떤 길이 생명의 길인지 어떤 길이 사망의 길인지 내비게이션 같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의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결코 변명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배려하고 또 돌보며 정의를 행한 요시야 왕에게는 평안과 형통의 복을 허락하셨지만 화려한 궁전을 짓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던 그 후대의 왕들은 결국 사망의 길을 걷다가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음으로써 이미 생명의 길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생명의 길을 선택한 자로서 이제 우리는 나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위로가 필요한 지극히 작은 내 주변의 이웃들을 우리가 배려하고 또 도움을 베풀고 계속해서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요시야 왕처럼 평안과 형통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물질과 또 시간과 은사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주신 이 귀한 선물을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고 또 배려하고 돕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